안녕, 엘리예요. 오늘 엘리가 들려줄 이야기는 쌍둥이는 못 말려. 자, 어린이 친구들, 오늘은 우리 반에 새로운 친구가 전학을 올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새로운 친구랑 사이좋게 잘 놀기 해요. 알겠죠? 이? 네, 선생님. 우와, 누가 올까? 궁금한데 멋진 애가 왔으면 좋겠다. <laughs> 누가 올까? 궁금한데 빨리 좀 와라, 빨리 좀. 딴딴딴딴딴딴. 안녕하세요. 저는 스티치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엄청 귀엽게 생겼네. 안녕, 나는 콩순이라고 해. 안녕, 나는 송이라고 해. 나는 버럭이, 난 버럭이라고 해. 잘 부탁해. 그래, 나도 잘 부탁해요. 어, 뭐 궁금한 거나 뭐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물어봐, 알겠지? 어, 고마워, 고마워. 자, 그러면 일로 따라와봐. 짠짠짠짠. 여기는 이렇게 장난감이 있고, 그리고 여기, 여기도 장난감이 있네. 그리고 저기는, 아, 저기도 장난감이네. <laughs> 우리 유치원은 장난감 천국이야. 어, 장난감은 이제 어디 있는지 다 알 것 같아. 고마워. 엄마, 엄마, 나왔어요. 오, 그래. 아이고, 씩씩하기도 하여라. 잘 다녀왔니? 네, 엄마. 엄마 있잖아요. 오늘 우리 유치원에 새로운 친구 스티치가 전학을 왔는데요. 글쎄, 엄청 귀엽지 뭐예요? 저보다 키도 작고 엄청 엄청 귀여워요. 그래? 키가 작아서 귀여운 거니? 아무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쓰담쓰담 할 수 있고 얼마나 좋다고요. 그래서 그 친구하고 잘 놀기로 했어요. 아구구구, 우리 이쁜 딸. 맞아, 친구들하고는 사이좋게 그리고 양보하면서 지내야 되는 거 알지? 히히, 그럼요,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오, 벌써부터 스티치가 보고 싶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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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해라. 어떤 친구길래 우리 콩순이가 이렇게 그리워할까? 아, 이, 이, 엄마, 엄마, 우리 빨리 마트 가요. 오, 그래. 엄마가 깜빡하고 있었구나. 얼른 마트 가자. 자, 슝슝슝슝. 마트다, 마트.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마트. 어이구, 콩순아. 오늘은 꼭 생각해 가면서 꼭 필요한 것만 여기 바구니에다 담아야 돼. 알겠지? 엄마, 걱정 마세요. 오늘은 꼭 필요한 것만 잘 생각해서 여기 바구니에다 담을게요. 울랄라, 울랄라. 우, 마트다, 마트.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어? 어, 스티치! 스티치!
우와, 너도 마트 왔구나. 나도 마트에서 이것저것 사려고 왔는데 <laughs> 마트에서 보니까 엄청 반갑다. 그치, 그치? 누구지, 누구지? 음, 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왜 그냥 지나치지? 어, 날 못 알아본 건가? 어, 왜 그랬지? 아이고, 우리 콩순이가 오늘은 아이고 필요한 것만 딱 샀네. 아이고 착해라. 엄마, 근데 아까 전에 스티치가 분명히 마트에서 날 봤는데 모른 척하지 뭐예요? 아이고, 밖에서 봤으니까 우리 콩순이를 못 알아볼 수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알겠어요. 엄마, 그럼 우리 얼른 집에 가요. 그래, 그래, 가자. 쫀쫀쫀쫀. 어? 어? 콩순아, 콩순아. 안녕. 어, 안녕하세요. 오, 처음 보는 친구인데. 어? 엄마, 스티치야, 스티치. 어, 너가 스티치구나. 근데 스티치, 너 마트에서 나 모른 척 하더니 이제 와서 인사하는 건 뭐냐? 내가 언제? 나 지금 마트 갔다 오지도 않았는데. 너 무슨 소리야? 내가 너를 불렀는데 너가 날 그냥 지나쳤잖아. 어, 아닌데. 나 진짜 마트 가지도 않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콩순아, 너가 잘못 봤나 보구나. 아이고, 스티치, 새로 전학 왔다고 앞으로 우리 콩순이 잘 부탁한다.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콩순이가 저를 정말 첫날부터 잘 챙겨줬어요. 그래, 그래. 그러면 우리 콩순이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 네, 알겠습니다. 콩순아, 우린 내일 보자. 슉슉슉슉슉슉. 어? 이상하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 우리 스티치구나. 아닌데요. 저는 스포츠인데요. 어? 어, 너가 그 스티치 쌍둥이 형이구나. 맞아요. 실은 제가 어제 아파서 유치원에 나오지 못했어요. 아이고, 그랬구나. 어디 한번 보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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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똑같이 생겼구나. <laughs> 그렇죠. 저희는 일란성 쌍둥이거든요. 그래, 그렇구나. 그럼 이제부터 이 선생님하고도 잘 지내보자. 악수. 예, 예, 예. 그래, 그래, 좋아. 자, 어서 그럼 반으로 가렴. 반은 어딘지 알지? 그럼요. 어딘지 동생한테 어제 들었어요. 저, 저, 어, 거기 아닌데. 아, 맞아요. 그렇지요. 여기지요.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그래, 콩순이 안녕. 어, 스티치, 스티치, 같이 가.
아, 음, 음. 로로로로로. 어? 스티치가 오늘도 날 모른 척하네. 콩순아, 콩순아. 있잖아, 내가 오늘 준비물을 안 가져와서 그런데 분홍 색깔 요 불어펜 좀 빌려주면 안 되겠니? 너 스티치 아까도 나 모른 척하고 갔잖아. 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내가 언제 언제? 분명히 아까 전에 내가 너한테 인사했는데 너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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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갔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정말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 이상하네. 아무튼 오늘 너가 처음 미술 수업 하는 거니까 내가 이 핑크 색깔 빌려줄게. 자. 고마워. 뚠뚠뚠뚠뚠뚠뚠. 로로로로. 친구야, 나 핑크 색깔 불어펜 좀 빌려줄 수 없겠니? 어? 야, 스티치, 너 방금 전에 핑크 색깔 가져갔잖아. 난 스티치가 아니라고. 아, 너 왜 그래 정말. 어, 정말이야. 나는 스포츠야, 스포츠. 그리고 핑크 색깔은 정말 빌려가지 않았다니까. 어, 방금 전에 너가 분명 빌려갔잖아. 로로로로로로로로로. 아, 아, kongsuni, kongsuni. 여기 여기 내 핑크 색깔 다 썼다. 고마워. 그래서 나는 이번에 다른 색깔을 좀 빌려갈까 하는데 어때? 아, 여길 봐도 스티치, 저길 봐도 스티치. 어, 이게 뭐야? 맞다, 맞다. 콩순아, 내가 소개를 안 시켜줬구나. 저기 옆에 있는 사람은 바로 나의 쌍둥이 형이야. 안녕, 안녕. 나는 스티치 형, 쌍둥이 형, 스포츠야, 스포츠. <laughs> 아, 뭐라고? 쌍둥이 형? 우와, 콩순이는 좋겠네요. 두 명의 귀여운 친구가 생겼으니깐요. 어, 엘리도 쌍둥이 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오, 엘리, 엘리, 무슨 소리야. 우린 너의 영원한 친구지. 우와, 정말 신난다. 그럼 친구들, 다음에 엘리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